채널 MD Auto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완전히 새로운 2026 KGM 코란도 픽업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코란도라는 이름이 가진 SUV 위 유산 위에 픽업 트럭의 실용성과 강인함을 더한 모델로 KGM이 앞으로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디자인, 주행 성능, 그리고 간단한 실내 이야기까지 차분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26 KGM 코란도 픽업은 첫인상부터 기존 코란도 SUV와는 전혀 다른 성격을 드러냅니다. 전면부는 한층 더 직선적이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채택해 픽업 트럭다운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큼직한 라디에이터 그릴은 두꺼운 테두리로 감싸져 있으며 중앙에는 KGM의 새로운 엠블럼이 당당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LED 헤드램프는 날렵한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내부 그래픽이 한층 더 정교해졌고 주간주행 등은 시인성을 높이면서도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프론트 범퍼 하단에는 픽업 특유의 오프로드 감성을 살린 skid plate 디자인이 적용되어 도심뿐 아니라 거친 환경에서도 어울리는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 차량이 픽업이라는 사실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앞쪽 캐빈과 뒤쪽 적재함의 비율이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실용성과 디자인의 균형을 잘 맞춘 모습입니다. 휠 아치는 두툼하게 부풀려져 있으며 대구경 알로이 휠과 all-terrain 타이어가 조합되어 강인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차체 하단에는 보호용 cladding이 적용되어 stone chip이나 오염에 강하도록 설계되었고 사이드 스텝은 승하차를 돕는 동시에 픽업 특유의 실용적인 이미지를 더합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과하게 투박하지 않으면서도 분명히 일할 준비가 된 트럭의 느낌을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코란도 픽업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적재함은 캠핑 장비, 레저용품, 작업 도구까지 다양하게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테일게이트는 견고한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개폐 시 안정감이 느껴지도록 댐퍼가 적용된 점도 인상적입니다. 리어 램프는 세로형 디자인을 채택해 픽업 특유의 넓은 차체를 더욱 강조하며 LED 그래픽을 통해 야간에도 높은 인지도를 제공합니다. 범퍼에는 발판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적재함 접근이 한층 더 편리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후면 디자인은 실용성에 초점을 맞추면서도 최신 트렌드를 놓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26 KGM 코란도 픽업은 다양한 주행 환경을 고려한 powertrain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 디젤 엔진은 충분한 토크를 바탕으로 무거운 짐을 실은 상태에서도 여유로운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저회전 영역에서 발휘되는 강력한 토크는 오프로드나 험로 주행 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며 가속 시에도 동력 손실을 최소화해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픽업 트럭의 본질을 충실히 반영했습니다. 뒤쪽은 적재 중량을 고려한 견고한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빈 상태에서도 과도하게 튀지 않도록 세밀하게 조율되었습니다. 덕분에 일상적인 도심 주행에서는 승차감이 생각보다 편안하고 고속도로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의 경우 노면 상황에 따라 구동력을 효율적으로 배분해 눈길이나 진흙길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험로 주행을 즐기는 운전자나 작업 환경이 다양한 사용자에게 특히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조향 감각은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정교한 편입니다. 스티어링 휠을 돌렸을 때의 반응이 자연스럽고 차체 크기에 비해 부담스럽지 않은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제동 성능 또한 충분히 신경 쓴 모습으로 무거운 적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유지합니다. 전반적으로 코란도 픽업은 단순히 짐을 나르는 도구를 넘어 일상과 레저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다목적 차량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실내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코란도 픽업의 실내는 기존 코란도 SUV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되 픽업에 어울리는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한 레이아웃을 유지하면서도 내구성이 좋은 소재를 사용해 오랜 사용에도 부담이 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중앙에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어 내비게이션과 차량 설정, 멀티미디어 기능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한글화가 잘 되어 있으며 반응 속도도 빠른 편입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의 시야는 넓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주는 형태로 설계되었고 쿠션감과 지지력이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룹니다. 스티어링 휠은 손에 잘 잡히는 그립감을 제공하며 각종 기능 버튼이 적절한 위치에 배치되어 조작이 편리합니다. 2열 공간 역시 성인 탑승자가 앉기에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픽업 트럭이지만 가족용 차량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수납 공간 역시 실용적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도어 포켓과 센터 콘솔, 글러브 박스 등 기본적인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일상 소지품부터 작업에 필요한 작은 도구까지 정리하기에 충분합니다. 실내 전반의 마감 품질은 동급 픽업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거칠기보다는 단단하고 신뢰감 있는 느낌을 줍니다. 정리해보면 2026 KGM 코란도 픽업은 단순히 코란도의 이름을 빌린 파생 모델이 아니라 픽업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기 위한 KGM의 의지가 담긴 차량입니다. 강인한 외관, 안정적인 주행 성능, 그리고 실용적인 실내 구성까지 균형 있게 갖추고 있어 일과 레저를 동시에 만족시키고 싶은 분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도심에서도 부담 없이 탈 수 있으면서 필요할 때는 든든한 작업 파트너가 되어주는 차량, 그것이 바로 2026 KGM 코란도 픽업입니다. 지금까지 MD Autoes였고 이 차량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